요즘에 저희 이게 다니다 보면 자주 쓰는 대화 패턴이 있어요. 대표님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좀 생각 다시 해보세요. 내 인지력을 못 믿겠어? <laughs> 지금 판단에 문제가 보이지? 내가 지금 인지한 거는 그 문제를 인지해서 그 대안까지 생각하고 한 거야. 그러고 나서 설명하면 그때서야 거기 싹 <laughs> 이게 졌다는 표시입니다. <laughs> 네, 그런 이제 대화를 많이 하는데 자주 아주 거의 뭐 2, 3일 사이에 한 번씩 쓰는 패턴이에요. 네, 그러니까 옆에서 야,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보자 했을 때 딱 벌써 반응이 자기가 보는 안목에서만 판단을 하잖아요. 그럴 때 다시 한번 내가 왜 그렇게 했는지를 딱 정리를 해주면 그때서야 아, 그런 게 있었군요 라고 이제. 근데 그런 의견들을 바로바로 주니까 이런 대화가 그리고 내 생각을 내가 어디까지 생각해서 이 일을 하는지를 말해줄 수 있죠. 안 물어보면 이거 하기로 해서 끝일 텐데, 예, 한 번 더 문제 체크를 하니까 다음 얘기까지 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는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이거든요. 막 하루에 몇 사람씩 찾아와서 제안을 하죠. 지금 수진 이사가 받는 제안만 막 계속 전화로 오는 제안만 나한테 넘기면 그때 판단을 해서 최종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판단을 내릴 때 우리 스태프들이 또 이해가 안 되면 안 되잖아요. 이해가 될 수 있는 어떤 제안을 해야 되니까 그때 이제 그 제안을 던질 때 예를 든다면 한 사례만 들어볼게요. 인천교육청 갔다 와서 스태프들한테 어느 정도 글을 썼느냐면 보세요. 제가 스태프들한테 이렇게 하자라고 하면 끝날 거를 어제 이야기 핵심, 송장생 주장 핵심, 목적, 주장 배경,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4번에서 송장학생 희망에 대한 송교수의 참여 방향 1번, 2번, 3번, 위의 내용에 대한 나의 입장 1번, 작은 5번, 2번 경영의 기회로 활용 1, 2, 3, 4번. 어떠세요? 요렇게 해서 스태프들한테 설명을 한다니까요. 그날 갔다 온 내용을 그냥 말 몇 마디 하면 될 일 아니에요? 네, 제가 무슨 얘기 하신지 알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 우리가 지금 안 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인천교육청 업무는 지금 참여하기 어렵다라고 전체적으로 판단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다시 입장을 전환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그냥 갔다 온 이야기를 그냥 이렇게 마치 보고서 쓰듯이 <laughs> 그잖아요. 딱 보고서 아니에요?
저렇게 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이렇게 전해주세요. <laughs> 아무나 못하게. <laughs>
우리 교수님은 말씀하시는 거하고 쓰는 거하고 거의 비슷하잖아요.
예, 맞아요.
다른 사람들은 하나를 쓰려고 그러면 10번 얘기할 정도로다가 생각을 해야지 글이 나오거든요. 근데 다른 교수님은 말씀하시는 대로 그냥 쓰면 되니까 되게 쉬운 건데, 다른 사람들은 말하기 쉬워도 보고서 쓰는 거 되게 어렵잖아요.
예.
네, 들으면 그냥 지나치는데 보이니까.
물증이 있잖아, 물증이.
<laughs> 보이니까 반박을 못하게 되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요. 항상 작은 거라도.